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농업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제 트랙터 어라운드뷰 설치 요청을 하셨는데요. 서울대학교 바이오시스템 공학과에서 사용하는 트랙터입니다. 여기에 4채널 around view를 설치를 해서 영상 쪽 관련해서 좀 연구를 진행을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오게 됐습니다. 농기계에도 around view 설치하면 확실히 사고를 예방하는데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도 설치 잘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열심히 설치 중인데요. 전방 카메라 배선은 이렇게 다 콜게이트 씌워서 트랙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원래 순정 배선하고 같은 라인으로 이동이 되고요. 그리고 자, 전방 카메라 보통은 저 위쪽에 설치를 하는데요. 이 머플러하고 이 사이드 미러가 화각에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렇게 앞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 측면 카메라는 각도가 가장 잘 나오는 위치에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원래 이제 순정 카메라 바로 위에다가 간섭 없이 이렇게 지금 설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배선은 다 콜게이트 씌워서 다 보호 처리를 해놨고요. 진동이나 이런 거에 문제 없도록 지금 꼼꼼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작업 도중에 잠깐 실내로 올라왔습니다. 자, 모니터가 이쪽에도 많이 있어서 이렇게 좌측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위쪽에다 설치를 했는데 거치대는 굉장히 튼튼한 걸로 해놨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흔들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배선은 이렇게 다 콜게이트 씌워가지고 마운트 박아서 케이블 타이도 싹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메인 본체는 이렇게 우측 측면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이제 작업이 거의 한 90% 정도 지금 돼가고 있는데요. 빨리 마무리하고 공차 보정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다 끝났고요. 공차 보정 하려고 트랙터 앞뒤로 지금 패턴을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근데 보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이 다 겹쳐 보이고 왜곡돼서 보이죠. 이거를 바로 잡아줘야 around view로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차 보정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 해볼게요.
자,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습니다. 트랙터고요. 농기계죠. 이 농기계들도 이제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clears throat> 사각지대 사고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어라운드뷰 설치하시면 이렇게 top view를 통해서 차량 주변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 후방 카메라 화면을 통해서는 이제 뒤쪽 상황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view mode 버튼 누르게 되면 좌측, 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좌측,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깜빡이 트리거 연동까지 이렇게 해드렸기 때문에 좌측, 우측 이렇게 깜빡이 넣으시면 훤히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view mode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직관적인 view mode까지 좌우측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비상 깜빡이 켜면 rear bird view, 그리고 버튼 누르면 이렇게 뒤쪽 자세히 보는 이제 3D view mode, 그리고 front 3D view mode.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서울대학교 바이오 시스템 공학과 여기에서 사용되는 이제 트랙터에다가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 잘 끝내고 저희는 이제 광명 쪽으로 이동합니다. 그쪽 가서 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오늘도 좀 바쁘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